어.자 <rium> ,우리해볼게요.아그 নাম্বার 2가자라서봐자옹리라면래서보다야보이다야비롯신보요뚜가이.오버노?보다아로마바리바레.보보보보보보리바레เนาะ.에카토민소이보보리.저나되째တဲ့ character ဗောเนาะ.자, noun plus 우루보다.애라러다티자마바.나웅고지디เนาะ.나웅고지디.나웅플러스우루보다.나웅고지디.어, TV 를잘안봐요. TV 를잘안봐요.일단얼티비댕미지비요. 에마 리뷰실에 아셀라 막 50인치 50인치 TV 큰 TV가 있는데 어저 시간이 없어서 제가 바가지고 TV를 잘안 봐요 TV를 잘안 봐요 TV 때문에 집이 실내물 집이고 너제 얼굴을 보세요 제 얼굴을 보세요 그러면 나지에깨지에지에 놓지 자제 얼굴을 보세요 세상화두 불변해 깨어 자들 뭐지 칠판을 보세요 보드를 보세요 러기 전에 나 에러 제 얼굴을 보세요. 좀 하면 나 오지 마. 나도 그거 하죠. 저 너우 플러스 이가 보이다. 너? 너우 플러스 이가 보이다. 예. 아, 너무 멀어서 잘안 보여요. 너무 멀어서 잘안 보여요. 다아 왜로 깜깜 못 미야부. 나도 그 안경을 써야 잘 보여요. 안경을 써야 잘 보여요. 에밑에다봐봐까고미안어.안경을써야잘보여요.밑에다봐봐까고미안어.어나니가보여.예너음화자불라.호텔에스퀴개라못이너.고고수모라머리가라보일라.보인다.잡나다리.너음에러.롯어봉.자베자베리자벤사리.미니라리.너에고가표잡불라.미스터아고.음고 꼭 숨어라 머리 카락 보인다. 너 응. 본어. 에이. 자베 미니야라 เ강남은 미니야라 เ 에이. 에러. 소나 하묘 챵다 보 챵사. 게 미안라 미안라 라노래 머리 카락 보인다. 아마 게도움 머리 카락이 보이는 거죠. 사베이 미안래 소래ပုံစံမ저을 써야 잘 보여요. 난 네가 보여? 안 보여? 아안 보여. 예เ 저너루 나블레스 이가 보여주다 으르 보여주다 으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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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 말씀이 사진 보여줄까요? 대결은 으르 옆에 가라. 사진들 보여줄까요? 사진을 보여줄까요? 사진 보여줄까요? 나보고 너무 미안합니다. 찜라 너무 미안합니다. 보여줄까요? 음, 에반디 가드로 나중에 보여줄게요. <laughs> 아 이거는 나중에 보여줄게요. 아 나무아비아로. 나중에 보여줄게요. 나중에 보여줄게요. 나중에 보여줄게요. 나루구 에서로. Aliet ရှင် <plane>. းက <niño sharing> ြပါလားဘိုးယိုကျေလေကြောက်လိုက်စင်ကိုဘိုးယိုကျေကလုံးဝနီထလာခြင်းနာအဲ့တော့အမလို့ပြပိမယ်အဲနော်အမနေပြပိမယ်အာငါလေးပြောင်းနေတော့တယ်ပုံစံကိုကျွန်တော်ညောင်မှားလေးရှိပါလားမခံဘူးပေါ့နော်ကျွန်တော်တို့မထရိနာဖို့ဆိုတော့ဗါလေးငါလေးဖြစ်နိုင်ရင်နင့်ကိုပြကျင်တယ်အဲပြကျင်တယ်ဆိုတော့အဘိုးယိုကျူကိုစီဖော်ဘိုးယိုကျူကိုစီဖော်ရမလားအိုကေဒါလေးကျွန်တော်ပဲချက်ကြည့်မယ်ကဲမကြည့်တော့အောင်လည်းရအောင်မကြည့်တော့ဆိုမ 아, 어리 말해도 그거 심해. 어저너뭐 뜸이구, 뭐 미, 미미우 소리 너. 아, 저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에, 자그 후에 너 뜸이 데려라, 미라이 딜라 우 별에 가자. 아, 저 혹시 어 이거 제 책을 못 보셨어요? 어, 씨 맞고 매일매일 그 대비로 땡땡땡 못 보셨어요? 어저저 저, 혹시 어제 시계 못 보셨어요? 에, 이 말로 자로 저런 아이이 뜸이 데라 꼬리아로 자로 쪼는 아이리리아로 자로 쪼는 아이리우, 뮬리아이리우 뮬리아로 자로 쪼는 이리우리아로 자로 쪼는 이리우 뮬리아로 자로 쪼는 아이리리아로 자로 쪼는 이리리아로 자로 우리아로로아이리리이리리이리리아로로 쪼는 아이리로 자로 쪼는 아이리리아로 자로 쪼는 아이리리아로 자로 리 자로 쪼는 아이리리아로 자로 쪼는 아이리리아리자우리아리우뮬리아 자로 리로리우뮬리아리아리리리 못내 네, 보셨어요 내면나못보아내못 봤어요 피레 아래 아이가 피면 내못 봤어요 야미미그면나못 보셨어요 오케이 너에뭐라메야 네요 제가 지금 한손 잡아가지고 어 혹시 잠깐만요 어 혹시 뭐 땡땡땡 지는하 혹시 땡땡땡 못 보셨어요 혹시 땡땡땡 못 보셨어요? 음 잠깐만요. 어땡대못 아, 뭐 보셨어요. 음 뭐요? 너 혹시 어 혹시 못뭐 보셨어요? 아, 너 고시말과 우리 세라이너 혹시 땡대못 땡땡 뭐, 뭐 보셨어요? 땡땡못음이 혹시 못 땡땡 뭐 보셨어요? 못음 야라. 너음 오케이 라